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성남, 송파, 하남 출근하기 편리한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의 신축 빌라 분양 안내드리겠습니다. 또 두 개 동에 열여섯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화이트 컬러와 우드톤으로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신축 빌라입니다. 전용은 이십이 평, 실사용 삼십삼 평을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분양가는 저희가 은행 대출 심사 감정적으로 좀 노출이 어렵습니다. 또 실입주금은 적은 금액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 유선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회덕동의 신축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에 신발장 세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멋스럽게 원목 소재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 우측에 안방과 작은 방 공간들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는 창은 서양창입니다. 그래서 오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이고요. 또 좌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우드로 티비 놓을 수 있게끔 좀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고요. 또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실내팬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디피한 것처럼 소파 오, 육 인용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거실 공간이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와 우드톤으로 좀 고급스러우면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안방과 작은 방 공간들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연한 베이지색 톤으로 템바보드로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주방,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은 사 인용에서 육 인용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무늬목 소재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고요. 또 주부님들이 활용하시기 편하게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장이 짜여져 있고요. 또 우측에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또 안쪽으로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밥통과 강파 오븐렌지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수납장들 네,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 사용하는 수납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우측에 하부 쪽에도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의 좌측에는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고 또 하부 쪽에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은 우드톤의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원목 소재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 침대에 퀸사이즈 배치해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천정에 보시면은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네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 좀 호텔 스타일 느낌 나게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도 기역자 동선으로 수납하시기 편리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파우더룸처럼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이 생각보다 넓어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간 되어 있고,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이 이제 욕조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 바로 우측에는 공용 욕실 부분이 있네요. 공용 욕실에 네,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수전이 샤워는 할 수 있게끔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길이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도 따로 뭐 욕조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 지금 슈퍼싱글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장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옷 수납하시기에도 편하게 기역자 동선으로 시스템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좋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두 칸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책상하고 침대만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들이, 방의 수납 공간들이 좀 잘 돼 있고 주방도 활용하시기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인테리어가 화이트 컬러와 우드톤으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 문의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